2박 3일 짧게 떠나는 후쿠오카 여행. 네, 드디어 제2여객터미널에 내렸네요.
탑승권을 확인하고 있사오니 탑승 전 여권과 탑승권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짧게 가는 거라서 이제 짐 안 붙이고 기내용 수화물에 파우치를 다 꾸렸는데요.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액체 용기 하나당 100ml 넘지 않아야 되고 총 합이 1리터가 안 되게 해서 이렇게 투명한 지퍼백에 담았습니다. 액체류 반입 규정에 맞는 파우치 한번 보시면 뭐뭐 들어있냐.
Please have your passport and boarding pass ready at the gate. Thank you.
첫 번째로 이거 미샤 쿠션. 이거는 수정 화장용으로 챙겼고요. 그리고 이거는 하나씩 까서 쓸 수 있는 앰플이에요.
Korean Air passenger paging Mr.
여행 갈 때 편리해서 자주 챙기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마스카라는 샘플 조그만 걸로 하나 챙겼고요.
Liu Zhanhong, Mr. Liu Zhanhong, heading for Fukuoka. Please come to gate number 251. Thank you.
그리고 각종 이제 비상용으로 파운데이션 같은 거 모자랄까봐 비비크림이랑 파운데이션 같은 거 일회용으로 챙겼고, 그 다음에 잡다구리한 것도 있고 이니스프리 클렌저도 요거 샘플로 조그만한 거 하나 챙겼습니다. 그리고 일회용 치약, 기내에서 이거는 양치할 때 쓰려고 왠지 단거리여가지고 칫솔이 없을 것 같아서 색소 치약이 거기 없을 것 같아가지고 챙겼고, 그 다음에 이거는 파우치 샘플로 올리브영에서 받은 건데 일회용이라서 쓰고 버리고 오면 될 것 같아가지고 챙겼어요. 그리고 그나마 용량 되게 큰 게 아로마티카 샴푸.
안녕하십니까.
이거 성분이 좋아서 잘 쓰고 있는 샴푸예요.
대한항공 781 델타항공 78831번 항공 5224편 후쿠오카행 항공기의 탑승을 곧 시작하겠습니다.
호텔에 있는 것들 좀 성분 안 좋고 머리가 뻣뻣해지는 그런 샴푸들이 좀 있어가지고 쓰던 걸로 챙겼고요. 그리고 이거는 컨실러 이니스프리 거 이것도 챙기고, 파운데이션을 그때 예전에 이니스프리에서 이렇게 샘플로 담아서 줬던 용기가 있거든요.
몸이 불편하시거나 유아 및 소아를 동반하신 승객께서는 지금 탑승구로 오셔서 먼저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이것저것 약간 섞어서 저만의 파운데이션을 꾸렸습니다.
또한 1등석 승객, 프레스티지 클래스 승객, 대한항공 밀리언 마일.
이렇게 준비가 됐고 이제 후쿠오카로. 그래서 첫날 <laughs> 저녁에 먹었던 계란 샐러드 샌드위치고요. 제가 레이센카쿠 호텔이라고 해서 되게 좀 저렴한 데 묵었어요. 제가 갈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하카타역 근처에 좋은 호텔, 이렇게 좀 가성비 좋은 호텔들이 다 꽉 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텐진이랑 하카타역 중간쯤 나카스역 강 근처에 묵었고 이렇게 호텔 입구가 생겼습니다. 로비 이게 다예요. <laughs> 약간 저렴한 호텔이어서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 전 6층이었고요. 여기 1층 아까 그쪽 코너에 있던 식당에서 조식을 먹을 수가 있네요. 그래서 저는 610호에 묵었었는데 혹시나 이 호텔 610호에 묵으시는 분이 계신다면 인연이네요. <laughs> 이렇게 방 열면은 되게 그냥 아늑하고 조그맣고 근데 있을 건 다 있어요. 근데 전기 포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밤에 잠깐 나와봤는데 이렇게 나카스강 근처 그냥 이런 별거 없는 풍경이 전 좋더라고요. 그리고 둘째 날에는 여기 다자이후로 갔어요.
이렇게 좀 스타벅스도 독특한 디자인으로 돼 있고, 명란 바게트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근데 막 생각보다 크게 뭐 볼 건 없어서 <laughs> 금방 다시 후쿠오카 시내로 왔습니다. 제가 후쿠오카 올 때마다 이상하게 이 요도바시 맞은편에 도토루 커피에 들리는데요. 요도바시 식당가에서는 우오베이 스시 꼭 드셔보시고 커피도 한 잔 여기서 하시고, 제가 이번에 가서 발견한 존맛템 요 크레페 안에 뭔가 이렇게 크림 같은 게 들어있는 크레페인데 한 100엔에서 150엔 정도 하는 가격에 이거 저는 되게 맛있었어요. 그래서 한국으로 5개 세트 사가지고 왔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녁에 호텔 근처에 이 식당을 오며 가며 봤었어요. 무슨 와이스도 우동? 와이스도가 웨스트라는 뜻이래요. 근데 저는 우동은 안 먹고 모츠나베를 시켰습니다. 이거 우동 사이 넣어가지고 팔팔팔팔 끓여서 먹으면 이거 너무 맛있더라고요, 진짜. 마지막 날은 그냥 바로 거의 아침에 공항으로 가야 돼서 스타벅스에서 이 한정 메뉴를 먹고 출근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여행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후쿠오카 내년에 또 가야지. 안녕.